네, 안녕하세요. RANK5 정석 기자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가까운데, 아주 가까운 데로 왔습니다. 예, T클럽이고요. T클럽에 그 체육관이 두 곳이 있어요. 그런데 그 상도동에 있는 체육관에 왔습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그 체육관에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고 많은 걸 가르치고 있는 최석희 선수 함께 있습니다. 인사 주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최석희입니다. Dora-E 최석희입니다.
돌아온 Dora-E <laughs> 뭔가 좀 라임이 맞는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laughs> 왜요? 왜? 입이 마르세요?
아, 예, 오랜만에 하니까 긴장돼가지고 목이 타네요.
<laughs> 아, 이렇게 재밌게 하시는 분이 왜 또 긴장이 되신다고?
<laughs> 아무래도 오랜만이다 보니까 또.
아, 그러세요?
예.
아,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그냥.
네, 알겠습니다.
어차피 뭐 그냥 잡담하는 건데요.
네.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 요새 6월 달에 시합 뛰고, 예, 요새는 또 편히 쉬면서 맨날 저녁에는 새벽까지 게임하고, 예, 놀면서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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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네. 무슨 게임 하세요? 무슨 게임?
요즘 한참 인기 중인 총 게임 그거.
네, 네. 뭐, 배그 아니?
그냥 여기 배그요. 네.
아, 배그.
네.
오, 헬멧 있어요? <laughs> 헬멧 있던데.
헬멧까지 하고 막 총 같은 거 막 집에 있고 그렇습니다.
네. 오. 근데 군대 가서도 그렇게 총을 쐈는데 <laughs> 여기서도 쏘고 싶은.
네네. 아, 군대에서 이제 손가락으로 이렇게 진짜 쏜 거, 이게 이제 마우스로 같이 따서 키보드도 같이 만져주면서 소리를 잘 들어야 되거든요.
네. 네. 아, 진짜 쏜 거로. <laughs> 네. 느낌이 달라요?
아, 그치. 진짜 더 현실감 있죠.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니, 군대에서 좀 센 데 나왔다고 들었는데, 제가 알기로는.
아, 네. 수색대 나오는데 그거보다 더 긴장감이 넘치더라고요.
예.
배그가 훨씬 더 정말 누가 나 자신을 막 쏘니까, 진짜 쏘니까 무섭더라고요.
예. 예, 오, 오. 오. 수색 때 나온 사람이 인정하는 게임. <laughs> 배그.
네. 현실감 짱입니다.
<laughs> 갑자기. 예, 그, 뭐, 게임 하면서 뭐 이렇게 좀 쉬시기도 하고.
네.
그 뭐, 이제 좀, 뭐랄까 좀 쉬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셨어요, 좀? 이렇게?
그쵸. 이제 5월 달에 시합 뛰고 이제 6월 달에 연달아서 시합 뛰고 이제 그 다음에는 조금 이제 쉬고 싶다고 근데 생각할 쯤에 이제 관장님께서는 이제 아직 이제 더 이상 잡힌 시합도 없고 그래서 조금 이제 쉬고 있어라 해가지고 지금 이제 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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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쉬면서 이제 운동 쉬엄쉬엄 하고 계시고.
네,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고 정말 조금씩 <laughs> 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왜요? 좀 많이 하셔야지.
또 잘 안 되더라고요.
왜요? <laughs>
마음 아, 내일 진짜 열심히 해야지 이랬는데 또 게임하고 일어나면 또 막, 아, 좀만 더 자자 이러고 <laughs>
정말 다 진짜 밤새서 하는 거 아니에요? 밤새서 하는 거.
밤새서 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운동보다 게임을 더 열심히 하고 있는.
둘 다 열심히 해야 되는데.
아유, 둘 다 뭐 원래 잘하시니까.
<laughs> 아닙니다.
<laughs> 근데 이제 뭐 이런 거 한번 물어볼게요. 이제 뭐 좀 약간 뭐 진지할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는 건데 50kg는 체중이 참 우리나라에서 힘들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가장 그 실제 프로에서는 가장 좀 아래 체급이고 아래 체급이기도 한데 막 사실상 뭐 좀 게임도 없고 좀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쵸. 네.
어떠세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워낙 이제 선수층도 얇고 그렇다 보니까
음, 음,
이제 시합 같은 것도 많이 잡히기 힘들고 그래가지고 저도 그래서 이제는 조금 이제 체급을 올리려고 이제 요새는 원래 50kg 시합을 뛰다가 이제 53kg 시합 위주로 조금 체급을 조금 높여서 뛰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러면은 그 50, 기존 50kg가 아닌 50kg에서 좀 더 올린 체급에서 시합을 뛰시는 거예요, 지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럼 몇 킬로에서 지금?
지금 53kg 반탄급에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시합을.
네. 53kg에서요?
네네.
근데 사실상 우리나라 딱 보면 그 체급이 50, 아, 5kg씩 거의 막 그 오르고 내리고 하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또.
아무래도 조금 더 이제 올려야 되죠. 올려야 더 많은 선수들, 더 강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올리는 데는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아요.
음, 음,
예, 아직도 지금 53kg 시합 뛸 때도 정말 50kg 뛰다 53kg 뛰다 보니까 그 3kg 차이인데도 정말 막 힘 차이가 막 느껴지는 거거든요.
음, 음,
다른 선수들한테서도 이게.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평체도 좀 더 올려놓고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음, 음.
<laughs>
그러면 최종 한 55kg까지도 생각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 이제 열심히 운동 열심히 하고 그래가지고 55kg도 노려볼 생각입니다.
네. 어, 그렇죠. 이게 좀, 근데 제가 봤을 때도 그래요. 보니까 50kg 선수들이 많이 없고. 그런데 그, 뭐랄까, 원인이랄까요? 좀 그런 게 있을까요?
원인이요?
네, 뭐 이렇게 좀 선수층이 좀 얇다라든가 뭐 그런 이유가 좀 있을까요? 좀. 그냥 생각하시기에, 그냥 뛰어보시기에.
뛰어보시기.
뛰어보니까, 여태까지 이제 50kg를 많이 오랫동안 뛰셨는데.
네. 선수층이 얇은 이유는 아무래도 제 체급 선수는 다 나이가 어린 선수 친구들 많아요.
음, 음, 음,
그 선수들이 이제 나이를 좀 먹으면서 이제 몸도 더 불게 되니까 그러면 체급이 올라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 어린 선수들이다 보니까 저희는 이미 다 큰 상태라서 <laughs> 약간 좀 제자리인 상태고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다 큰 상태라서.
아마 어린 친구들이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체급이.
음, 평균 신장이나 그런 게 다 커져버려서 또 막 그런 느낌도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런 것도 있는 건데.
그러니까 역시 인구가 좀 많아야.
<laughs>
<laughs> 지금 몇 전이죠?
지금 28전 정도 됩니다.
오, 28전이요?
네.
오, 되게 언제부터 그럼 쌓은 거예요? 28전이란 전적을?
제가 이제 21살 때, 예, 첫 경기를 뛰고서 이제 군대 다녀오고 나서 또 이제 차근차근 연달아서 시합을 많이 뛰었었어요.
음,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이렇게 싸게 됐죠.
어, 28전이라면은 되게 좀 어떻게 보면은 짧은 기간에 많이 쌓은 건데 힘드시진 않으셨어요, 진짜?
네네. 네. 좀 많이 좀 힘들어서 마음적으로도 <laughs> 많이 힘들어. 계속 시합을 떠는데 그 다음 시합이 또 이미 잡혀 있어요.
<laughs> 음. <laughs>
끝나는데 그러다 보니까 <laughs> 맞아요.
거의 태국 무에타이 선수. <laughs> 음,
그럼 또 근데 또 뛰게 되면 또 뛰게 되고 <laughs> 예, 하다 보니까 정말 스승님께서 잘 이끌어 주셔서 여기까지 온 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어. 그 어떻게 좀 그리는 무대라든가 좀 그런 게 있어요? 어떻게?
그리는 무대요.
음,
좀 아무래도 경량급 이 체급이 좀 아무래도 인기가 좀 많이 없죠. 그냥 미들급 같은 거 높은 체급들에 비해서 인기가 없는데 무대 같은 거 저희가 만들어야지 선수들이 더 재밌게 보여줘야지 그런 거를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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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해야지 더 관객들한테 이런 저의 체급이나 저의 이름을 알 수 있을지 그런 걸 운동을 더 열심히 해야지 그런 게 또 보여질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이런 쇼맨십이라든가 이런 어필을 좀 많이 하려고 그러고 하고 있습니다.
음. 아니 뭐 최석희 선수가 하는 쇼맨십이나 그런 거야 뭐 워낙 유명하니까 그거는 뭐 두말할 나위도 없고 뭐 실력도 벌써 뭐 인증이라고 하면 인증을 하셨는데 인증을 하셨으니까.
네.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그래도 선수로서 꿈꾸는 뭐 그런 거 좀 있을 거잖아요, 그래도.
선수로서 꿈꾸는 거예요.
예.
태국의 센차이 선수라고 있습니다.
어, 예, 알죠. 예.
무에타이 하는 건 다 알만한 정말 유명한 선수인데 저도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예. 예. 음,
무에타이 최석희 딱 너무, 너무 유명하지.
무슨 <laughs> 멘탈
너무 유명하지.
음.
최석희 선수가 딱 이러면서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어. 그러면 일단은 뭐 이렇게 목표라는 무대라든가 그런 건 없으세요?
네, 아직까지는 이제 불러주시는 거에 이제 조건만 맞게 된다면은 바로바로 이제 뛸 준비가 되고 제가 뭐 그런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서, 그리고 좀 궁금했어요. 좀 최석희 선수 어떻게 지내는지도 궁금하고, 어떻게 좀 이렇게 지내고 있고, 저번에 그냥 잠깐 만났잖아요.
네네.
저기서.
네, 맞아요. 시합장에서.
어디 저기 MKF에서 한번 뵀잖아요.
MKF, 예.
그래가지고 얘기도 좀 나누고 싶고 했는데, 일단은 뭐 쉬고 계신다고 하니까 특별한 뭐 그런 거는, 예, 그렇게 없더라고 보고, 일단은 뭐 체급을 올린다라는 그 얘기를 들어서, 일단 55kg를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거.
네. 네. 네네. 네네.
음.
알겠습니다. 뭐 그리고 또 이렇게 뭐 계획하고 있는 거나 그런 거 있으면 또 얘기 좀 해주세요. 좀. 어필 좀 해주세요. 오랜만에 딱 이렇게, 예, 이렇게 화면에 나서셨는데 들고, 예, 예,
네, 따로 계획하는 거 없고요. 이번에 저희 동료 선수들 중에 이제 주진규 선수는 이제 고교장 선발대회에서 이제 예선전 이제 통과하고 다음에 이제 준결승전, 결승전 이제 뭐 시합 있게 되는데 뭐 화이팅하고 이제 민수, 김민수 선수도 진짜 꿈에 보인 라차다놈 거기 이제 뛰러 태국 가게 됐는데 화이팅하고 저는 열심히 이제 서포트하고 체육관 잘 지키고 있겠습니다.
예, 예. 고교장 선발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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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이제 서포터 역할로 많은 얘기는 못 나눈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최석희 선수가 휴식기고, 예, 그리고 뭔가를 이제 좀 뭐랄까 준비하고 있는 단계랄까?
네, 네, 네,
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지금 인터뷰를 하면서.
네,
그러니까 다음에 또 좋은 소식 있으면은 또 이런저런 얘기도 좀 많이 하고요.
네, 네,
예, 그리고 체급 올린다고 하셨으니까 55kg 또 체급 대회에서도 뭐 또 뵙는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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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하시고 좋은 소식 있으면 알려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